왜? 은복이는 은복이 밥 먹어. 은복이는 은복이 밥 먹어. 언니는 언니 밥 먹을 건데.
방금 두영 씨랑 통화했는데 오늘 애들 보냈대.
은복이 밥 먹어야지, 은복이 밥.
그년 속이 속이 아니겠네.
아차가.
어, 나도 걱정돼서 해야 하는 건지 혼자 둬야 하는 건지.
은복이 밥 먹으러 가. 누나는 누나 거 먹을게.
어디 가서 혼자 울고 있는 건 아니겠지?
어? 가서 먹어. 가서 먹어, 은복이 거. 누나 거 먹을게. 은복이는 은복이 거 먹으세요. 알았지요?